네, 안녕하세요. 운전의 정석 종이학입니다. 예, 브레이크. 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브레이크예요. 근데 운전 교육을 받으실 때나 연수를 받으실 때 제대로 브레이크 밟는 법을 알려주는 곳은 아마 거의 없다시피 할 겁니다. 그 상태에서 도로로 나오셨을 경우에 예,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다는 걸 실수로 엑셀레이터를 밟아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죠. 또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발은 항상 브레이크 페달 근처에 가깝게 페달 아래쪽에 뒤꿈치를 고정을 시키고 발은 브레이크 페달과 거의 수직에 가깝게 약간 엑셀 쪽으로 치우쳐도 상관은 없어요. 브레이크를 깊게 밟았을 때, 급하게 발로 옮겨서 깊게 밟았을 때라도 엑셀레이터가 같이 이렇게 밟히지 않을 정도만 되면 됩니다. 자, 다시 이전으로 돌아와서 가끔 브레이크 페달을 밟을 때 발을 이렇게 뒤꿈치를 들어서 옮겨도 된다고 알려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직 정확하게 조작이 되지 않으시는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옮긴다는 것은 거의 골반을 쓰는 거거든요. 과연 그 정확성이 얼마나 될까 합니다. 신속성하고요. 자, 이런 경우에 또는 브레이크 페달이 아닌 엑셀레이터 페달 쪽에 발이 가도 된다고, 가 있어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주행을 하다가 다리의 감각이 정확히 브레이크 쪽에 있는지 엑셀 쪽에 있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엑셀레이터를 밟아버린 경우가 있어요. 정말 큰일 납니다. 자, 그러지 마시고 브레이크 페달 아래쪽에, 브레이크 페달이 약간 오른쪽 편이죠? 그쪽에 발 뒤꿈치를 아래쪽에 고정을 시키고 엑셀레이터는 발목을 한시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밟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발이 엑셀레이터 쪽에 가까이 가 있을 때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밟을 때요, 엑셀레이터가 이렇게 같이 밟힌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차들은 브레이크 페달이 더 높긴 합니다만 정비 상태나 뭐 차에 따라서는 브레이크 페달이 엑셀레이터 페달보다 더 깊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차도 그렇고요. 예. 이런 상태에서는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밟았을 때 오히려 차가 튀어나갑니다. 이런 경우는 뭐 조작 실수에 따른 급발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누구 말도 듣지 마시고 브레이크 페달 오른쪽 부분 있죠? 이쪽 하단에 뒤꿈치를 고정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발은 최대한 정확히 밟을 수 있게 거의 수직에 가까운 상태로 브레이크 페달과요. 그리고 발목만 돌려서 이렇게 신속 정확하게, 뭐 가끔 가다 보면 자세가 뒤꿈치가 조금씩 옆으로 이동하는 경우 있는데요. 다시 자세를 잡아주시면서 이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얘기는 듣지 마세요. 그냥 이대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또 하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언덕길 후진으로 올라가야 될 때 후진은 전진 기어보다 힘이 셉니다. 즉 R은 D보다 힘이 더 셉니다. 그 상태에서 자, 내리막을 본 상태에서 뒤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뒤꿈치가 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엑셀레이터 페달을 급하게 밟을 경우에 섬세하게 조작도 안 될 뿐더러 급하게 밟을 경우 몸이 앞으로 쏠립니다. 다리가 같이 쏠려요, 이렇게. 그러면서 엑셀레이터가 더 깊게 본의 아니게 밟혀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뒤꿈치를 꼭 고정을 시켜주시고 뒤꿈치를 축 삼아서 이렇게 엑셀레이터 페달을 밟고 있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도로 상황에 따라서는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항상 브레이크를 잘 밟을 수 있는 이 자세가 기준이자 원점입니다. 주행하시다가 엑셀레이터 페달을 굳이 밟을 필요가 없는 상황이 있어요. 가속을 할 필요도 없고 더 이상 속도 유지도 할 필요가 없고, 그럴 때라도 늘 브레이크 페달 위에 발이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밟지 않더라도 말이죠. 예, 마지막으로 하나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 뭐 서예를 배울 때 또는 일반적인 펜글씨를 배울 때, 서예 배울 때 거의 어깨로 움직이다시피 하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섬세하고 빠르게 조작하는 것과 뭐 글씨를 쓰는 거겠죠. <laughs> 손날을 뭐, 뭐 손바닥 옆부분, 날 부분이죠. 그 부분을 노트에 고정시키고 손목하고 다른 부분으로 빠르고 섬세하게 조작하는 것과 어느 쪽이 더 수월할지 그거 하나만 생각해 주셔도 답은 쉽게 나옵니다. 물론 서예 같은 경우도 상당히 숙달이 되면은 뭐 그에 버금가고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서도 뭐 고도의 훈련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경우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사람 생명을 담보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결코 소홀해서는 안 되고, 가장 단순하면서도 신속한 그리고 정확한 바로 이 자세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엑셀레이터를 밟을 때 언덕길이나 이런 경우 푹 밟지 마세요. 터치하듯이 뭐 언덕 경사에 따라서는 조금 더 세게 밟거나 조금 더 세게 밟은 시간을 유지를 해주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더 이상 차가 튀어나가지 않도록 살짝 발을 떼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후에 숙달이 된다면은 굳이 그렇게 조작을 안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선에서는 그냥 한 번에 밟아서 언덕길을 올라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상입니다.